쓰러진 동지 일으켜 세워 시퍼런 피멍이 노동자는 하나다! 노동자는 하나다! 비정규직 철폐하자!
금속노조 동지 여러분, 그리고 나이 동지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파업투쟁을 전개하고 있는 현대차 비정규직지회 이상수 지회장입니다. 현대차 자본의 폭력적인 탄압에 수많은 저희 지회 자본 동지들이 연행되고 병원으로 입원되고 그 사실을 여기 있는 노동자 동지들은 분노로 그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대단위 동지 여러분, 저희는 대법원 판결을 이행하라는 저희들의 너무나 당연한 요구를 받으시고 회사가 교수에 나와서 빠르게 해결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들의 투쟁에 동지들의 적극적인 연대가 있을 때만이 현대자본의 항복을 받아낼 수 있을 거라 판단합니다. 파업투쟁을 전개하고 있는 2공장, 3공장 동지들에게 너무나 감사를 느끼고 공장 밖에서 연대투쟁을 전개하고 계신 동지들에게 감사를 느낍니다. 노동자는 하나다. 비정규직 철폐하자! 감사합니다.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현대자본의 극복을 받아내겠습니다. 투쟁!
현대자동차는 지난 2005년도에도 바로 이런 투쟁을 시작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하나 되지 못하고 완전하게 해산돼버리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규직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 비정규직이 함께하는 그런 투쟁을 만들려고 하나하나 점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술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가 또한 비지에 주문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태가 조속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 정규직의 확대가 동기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점검하고 하나하나 확인해서 동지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동지 여러분들, 정말 모두가 우리가 경험했던 그런 사례를 다시 한번 답습하지 않도록 호소드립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동지들, 그 시간을 위해서 현대차 지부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민주노동당 대표 이정입니다. 방금 우리 이경훈 지부장님과 함께 일공장에서 농성하고 계신 동지 여러분들을 함께 만나 뵙고 왔습니다. 가슴속에 희망이 차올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법원 판결이라는 아주 강력한 정당성의 근거를 갖고 있습니다. 비록 한 사람에 대한 것이지만 이것은 이곳에 있는 수천여 명의 현대자동차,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앞날을 바꿀 판결입니다. 그뿐만이겠습니까? 다른 모든 업종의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인생을 바꿀 그런 판결입니다. 하지만 목이 좀 메이는데요. <laughs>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제가 정말로 보고 온 희망의 근거는 그 판결문에 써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울산에서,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노동자는 하나입니까? 맞습니까? 여기에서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따로 있습니까? 정규직과 비정규직 그 차이를 우리는 이미 뛰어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정규직 노동자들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나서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은 시민들의 반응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느끼고 계십니까? 노동운동이 달라지는구나. 전태일들이 살아오는구나. 정말 감동이다. 눈물 난다. 이런 날이 오기는 오는구나. 이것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국민 여러분들의 생각입니다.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단결이 있고, 그리고 우리는 이미 하나이고 국민들이 우리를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흩어지지만 않는다면 하나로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서 함께 의논하고 함께 풀어가면서 그리고 함께 힘을 모을 수만 있다면 바로 시민들이 진짜 정말 노동운동 사랑해주고 싶다, 이렇게 여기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국민의 마음속에 스며드는 노동조합 한번 만들어 봅시다. 국민의 마음속에 스며드는 노동운동 만들어 봅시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정규직과 똑같이 한 몸 하나가 되어서 함께 싸우는 그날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냅시다. 고맙습니다.
노동자는 하나다! 비정규직 철폐하자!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불구시에 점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지들이 들을 수 있도록 다 같이 함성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지회 시트 일부 현장위원 이민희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결의문. 우리는 오늘 비정규직 노동운동의 역사적인 자리와 역사적인 순간에 와 있다. 850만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고통과 멸시, 서름과 눈물을 대변하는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불법 파견 정규직화를 요구하며 떨쳐 일어섰다. 마치 23년 전인 1987년 현대자동차 정규직 노동자들이 민주노조를 만들며 일어섰던 것처럼 지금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투쟁이 거세게 타오르고 있다. 기륭전자와 동일오토 노동자들의 승리에 이어 현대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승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현대차 자본은 지난 십수년 동안 정규직으로 채용해야 할 자리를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로 채용해 명백한 불법을 자행해왔다. 이는 7월 22일 대법원과 11월 12일 고등법원의 판결에도 명백하게 확인되었다. 현대차는 당연히 불법을 반성하고 즉시 정규직으로 전환해야 함에도 정규직화를 요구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상상도 할 수 없는 테러와 폭력, 살인적인 탄압을 자행하고 있다. 이명박 정부와 경찰은 10년 동안 불법을 저지른 현대차 정몽구 회장을 처벌하기는커녕 현대차 관리들과 합동으로 비정규직 노동자 사냥을 하고 있으니 군사독재 정부보다 더한 일이 아닐 수 없다. 현대차 자본과 정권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울산 아산 전주공장의 노동자들은 강력한 파업을 계속하고 있다. 모든 사내 하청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채용하라는 노동자들의 요구는 너무나 정당하다. 따라서 현대자동차는 불법 폭력과 탄압을 중단하고 즉시 교섭에 나서야 한다. 금속노조는 이를 위해 역량을 동원해 현대차 비정규직 조합원들의 파업을 기필코 사수할 것이며 불법 파견 노동자가 정규직화 될 때까지 강력한 투쟁을 전개할 것이다. 이를 위해 금속노조는 아래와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현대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선봉투쟁에 적극 연대해 대체 인력 투입을 저지하고 파업 투쟁을 사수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비정규직 노동자의 공권력 및 구사대 투입 시 총파업과 총력투쟁을 전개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142조직 규칙 개정을 통해 정규직 노조에 비정규직이 가입해 연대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파견법 계약을 강력히 저지할 것을 결의한다.
예, 이것으로 집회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 오늘 무엇을 결의했습니까?